오, 오늘 가평에서 탐석을 마치고 또 호피석 대가가 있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예전에 광파리 형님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와, 와서 보니까 실로 대단합니다. 어마어마한 호피석을 실컷 감상을 했고요. 우리 애청자님들께 우리 호피석 왜 대가 소리를 듣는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이게 뭐 호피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 안 쳐도 아마 이런 느낌들을 아실 거예요. 아주 따끈따끈한 돌들인데요. 자, 뭐 물 한번 쳐 보겠습니다. 이것도 최근에 들어왔다고 그러는데, 야, 이거 <laughs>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에요. 이거 뼘을 잴 수 있나? <laughs> 1m는 넘을 것 같은데, 이야, 정말 엄청납니다. 제가 오늘 탐색을 해보고 나니 이 돌 하나하나가 얼마나 탐색이 어려운지 새삼 실감이 됩니다. 여기도 지금 다 호피석들인데요. 자, 한번 시원하게 물 한번 쳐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야, 형님 저쪽에도 저쪽에도 이쪽에도 이쪽에도 여기 앞에 이게 특이한 색감. 옳지 옳지. 좋아요. 저쪽에도 한번 쫙 뿌려줘요. 야, 얘는 색감이 상당히 특이하네요. 금강에서 볼 수 없는 색깔들이라 <laughs> 더 신기합니다. 야, 이 물치니까 물고임도 많이 되고, 야, 이거 뭘로 봐야 됩니까? 야, 이게 뭐, 색 한번 보십시오. 아, 이게 바로 미사리 호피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아마 탐석지는 미사리는 아니겠지만 통칭 미사리 호피라고 하니까 미사리 호피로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색과 쥐색이 이렇게 잘 섞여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정말 멋지네요. 요거 무령 한번 보십시오. 아, 물고기 한 마리가 이렇게 뭔가에 받침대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화석 같기도 하고 같이 두 개가 있으니까 좀 헷갈리네. 그러죠? 이야, 참 오늘 탐색한 거 제가 <laughs> 여기다 비교해 보면 아, 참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제가. <laughs> 아, 좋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자탐한 돌들도 있고요. 뭐 거의 대부분이 자탐한 돌들이라고 하시네요. 오, 이거는 순창호피네? <laughs> 반갑다, 순창호피. <laughs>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안에 들어가서 한번 깜짝 놀랄 준비하십시오. 애청자님들 잠시 후 오겠습니다. 뿅! 제가 갑자기 이렇게 방문을 해서 조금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돌만 감상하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이거는 금강호피석도 있네요. 자, 이렇게 돌들이 있는데요. 요걸 뭐 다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대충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책꽂이 위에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들, 뭐 작다고 해서 아주 작은 게 아니고요. 다른 돌에 비해서 조금 작은 것처럼 보여질 뿐입니다. 요건 좀 작네. <laughs> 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쫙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애청자님들 오늘 눈 호강 하시는 겁니다. 특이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특이한 돌을 보면 저도 모르게 눈이 많이 갑니다. 이게 정식으로 연출을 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대신 하겠습니다. 야, 이런 무령도 참 잘 나온 돌들인데 바닥에 지금 <laughs> 처박혀 있습니다. 사장님이 지금 이사 가신다고 지금 이렇게 제대로 전시를 안 해놔서 조금 어수선하죠. 이렇게 좌대가 되어 있는 돌들은 나름 상당히 잘 나온 돌들입니다. 이거 무령 한번 보십시오. 야, 사장님 이건 뭡니까?
그 배고픕니다. 공룡입니다, 공룡.
공룡이에요?
<laughs>
아, 공룡이 아니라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부자석이다. 우리 사장님께서 고향이 무주시다 보니까 이렇게 또 부자석을 연출을 해 놓으셨네요. 도깨비 방망이로 좀 더 깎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작게 깎았을까? <laughs> 자, 그리고요, 이렇게 또 입석도 있는데, 아, 참 입석 좋죠. 아, 오늘 제가 탐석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이쪽 호피석 탐석하는 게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자, 어디 한번 앉아서 볼까?
야, 이런 색감들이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참 이쁘고 좋아요. 금강 호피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미사리 호피죠. 이것도 이렇게 무령으로 지금 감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야, 요거 참 물건입니다. 수반이 지금 너무 작은데 좀 꽉 찬 느낌이죠. 그러나 아주 경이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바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수반에 아주 딱 들어간다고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이렇게 소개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돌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 뒤에도 작지만 작은 게 아닌데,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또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무령으로 연출이 되어 있죠. 와, 얘는 색감이 여기가 포인트가 좋죠. 설경 같기도 하고, 좋습니다. 호호, 입석 보소. 사유석이네. 이렇게 좋죠. 야, 정말 하나하나가 예술입니다. 단도 토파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야, 멋지죠? 잘생겼습니다. 조금 지저분해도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호피석 아닌 것들도 있는데 호피석만 눈여겨보십시오. 호피석에 대가니까 호피석이 최고입니다. 하하, 요거 많이 본 호피석들인데 귀엽습니다. 또 이런 센스 있게 또 이렇게 연출을 해 놓으셨는데, 자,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참, 아, 이걸 폭포라고 해야 되나? 특이하죠. 반절로 톡 나뉘어서 뭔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상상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색감이 특이해서, 이런 것은 무슨 호피라고 합니까, 사장님? 이 색깔은 뭐라고 해요, 이런 건?
약간 청으로 봐야죠.
아, 이거 청으로 보는 거예요?
예.
이야, 이걸 청으로 보는구나. 저는 이런 색깔을 자주 접한 적이 없어서, 아, 사장님이 만져도 된다고 허락 받았습니다. 야, 색감 참 특이합니다. 제가 너무 특이한 것만 좋아하나.
걔는 불도.
불독, 여기 보십시오. 불독처럼 생겼죠?
자, 아주 색깔 좋은 호피석들이 이렇게 멋지게 진열이 되어 있고요. 아, 금강호피인데 작아도 아주 경이 예쁘게 잘 나왔죠. 깜찍한 호수까지 하나 딱 장착을 하고 좋습니다. 자, 또 이쪽에도 호피석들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금강호피에서는 쉽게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약간 상당히 다른 느낌이에요. 조금이 아니라. 아, 이런 색깔들도 뭐 금강에도 뭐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미사리하고는 좀 다르죠. 자, 요게 금강입니다. 어? 이거 금강 맞죠?
예, 금강.
야, 이게 참 비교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따, 쌍봉이네.
예, 쌍복 금강.
좋다. 이 뒤에도 지금 입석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 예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사장님이 아주 애지중지하는 크로마뇽인? 크로마뇽인이랍니다. 자, 여기 뭐 근육 한번 보십시오. 아주 제대로 잘 표현이 되어 있죠? 여기 이렇게 눈, 이게 입인가? <laughs> 아무튼 잘 나왔습니다. 상당히 사이즈도 크고요. 깨진 데 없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호피의 근육을 보면 아주 뭐 환장하죠? 짜글짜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왔다, 여기 숨어 있네. 자, 이 입석에 가려서 뒤에 게 잘 안 보이는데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아, 이게 눈높이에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거북이 입 딱 나오죠? 정말 잘 나왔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는 진짜 좋은 것만 이렇게 좌대를 다 하셨어요. 야, 이걸 폭포로 보신다네요. 건폭이긴 한데, 아, 저는 뭔가 혼자 상상을 했는데 <laughs> 되게 멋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보기 어려운 호피석들입니다. 자, 뒤쪽에도 좋죠. 상당히 특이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호피석이고요. 금강 호피석. 야, 따. 촬영할 게 너무 많아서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갑니다. 자, 이런 색감들 마음껏 한번 느껴보시고요.
이야, 좋다. 좋다 소리밖에 안 나오네. <laughs> 오, 얘는 피질이 특이하네요. 꼭 낙동강에서 보던 피질을 많이 닮았는데, 이건 어디 건가요?
미사리요, 미사리.
아, 이것도 미사리 거예요?
예.
와, 근데 색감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색감이 특이한 게 아니라 피질이 특이하다고 해야죠. 자, 이런 호피석도 있고. 자, 너까지는 소개를 내가 해주마. 짠. 대작 호피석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대략 뭐 대충 눈대중으로만 봐도 한 70cm 정도 돼 보이는데요. 야, 뭐 완전히 가을산입니다. 멋지게 이렇게 잎속으로 들어갔는데요. 아, 참 예쁘죠? 너무 커가지고 가까이서 이렇게 피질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오늘 거의 막바지인데요. 요거에 이게 지금 수반이 그렇게 깊은 수반은 아닌데 이 큰 돌에 비하면 바닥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이렇게 지금 딱 수반에 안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수반 조금 더 키워가지고 제대로 연출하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고요. 피질이 일단 뭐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야, 참 귀엽죠. 이게 뭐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돌입니다. 근래에 탐석하신 돌인데 자탐하신 돌이랍니다. 아이고, 참말로 부럽네. <laughs> 이런 걸 어떻게 탐석을 하셨디야. 야, 이쁘죠. 잎도 참 잘 나왔고요. 야, 이렇게 무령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도 더 있는데 요거 다 소개하다가는 날 셉니다. 큰 돌이 앞에 받고 있어서. 자, 오늘 요게 마지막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얘가 마지막이 됐습니다. 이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 대충 70 정도 될까요? 요것도
한 65 정도?
65 정도? 아, 그러면 제가 대충 가늠한 사이즈가 맞는데요. 야, 참 저는 이런 색깔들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안에 뭐 호랑이 무늬가 자세히 보시면 잘 포인트처럼 잘 들어가 있고요. 얼핏 보면 뭐 문양석처럼도 보이는데, 아, 미사리 호피의 매력을 확실히 잘 보여주는 그런 돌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예쁜 호피석이고요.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아주 포인트가 좋죠. 호피가 아주 뭐 잘 박혀 있습니다. 자, 산경에 이렇게 폭포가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 뒤쪽도 보시면 요거는 조금 상류에서 나온 것 같아요. 색감이 그렇게 느껴지고요. 야, 요거 한번 보십시오. 정말 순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수묵화를 그려놓은 것 같네요. 하얀 호피석에, 야, 이 수마미 한번 보십시오. 수마미. 과연 미사리 호피입니다. 야, 요거는 뭐예요? 가운데 막 뭔 호랑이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laughs> 이건 뭐예요?
흑호피 머리.
예?
흑호피.
흑호피?
예. 아니, 호랑이. 흑호.
흑호.
예.
그죠? 맞죠?
예.
와, 호랑이 한 마리가 가운데 딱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야, 신기하네. 이런 것도 피지를 한번 잘 봐두셔야 돼. 그래야 탐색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런 것들 봐두면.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요. 요 뒤에 있는 돌이 또 압권입니다. 사장님께서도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 작품인데 아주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감과 그리고 가평돌이라고 하기에는 수마미가 너무 뛰어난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 촬영을 마치고요. 한 점 한 점이 다 소중한 작품들인데 한정된 시간이다 보니 많은 작품들을 소개해야 돼서 충분한 감상 시간을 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혹여 직접 감상하시고 싶다면 영상 초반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하시고 방문을 하시면 직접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촬영을 허락해주고 도와주신 길병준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운섭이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도신이 충성!